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전지현 팀장입니다. 저번 영상에 제가 BMW 5 시리즈를 찍었는데 오늘은 아우디 A6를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제가 왜 이 차를 선택했냐면 벤츠, BM, 아우디 중에 아우디를 되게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BM이나 아우디 같은 경우는 부품이 정품 말고 비품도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리비 절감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안이 되는 차량을 저는 탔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BMW보단 아우디가 좀 더 부품이 저렴해서 아우디를 타게 됐고, 그리고 제가 탔던 모델은 13년식의 A7 차량을 탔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우디를 되게 선호하는 편이고, 그리고 아우디의 어느 정도 기본적인 옵션과 타이틀을 알고 있어서 제가 이 차량 갖고 나왔고, 이 차량 일단 스펙부터 말씀드리면 아우디 A6 4.0 TFSI 콰트로 스포츠 모델입니다. 이 차량 금액은 1,590만 원이고요. 2016년 2월에 출고하여 2016년형으로 나온 차량, 그리고 키로수는 10만 5천 킬로밖에 안 탔다는 거, 10만 5천밖에 안 탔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왜 이 차를 가져왔냐, 일단 지금 V6 엔진이 개선된 엔진으로 나와 있고요. 또한 A6 모델은 어디 가나 많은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찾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벤츠를 살까, 아우디를 살까, BM을 살까. 저는 벤츠 이제 부품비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BM이나 아우디를 많이 추천드리고, 또한 화이트 컬러에 또 안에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간 옵션을 찾기가 힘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차량 갖고 나왔습니다. 일단 이 차량 외관부터 보고 오실게요. 금액대 동급 차량 보시면 뭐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랜저도 있고, 뭐 K7도 있고, K8도 있고 엄청 많습니다. 근데 그래도 난 인생에 한 번쯤은 수입차를 한번 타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나 갖고 나왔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한번 같이 보실 것 같는데요. 일단 전면 범퍼에 일단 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 라이트 정말 이쁘죠. 원래 기본 라이트는 여기에 동그라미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이쁘게 잘 나왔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에서 휀다, 문, 뒷문, 뒤 휀다까지 전혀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tread는 40% 이상 남아있고 휠 컨디션은 주차 스크래치 외엔 크게 문제는 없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tread도 마찬가지로 50% 이상 남아있고 주차 스크래치 외에는 크게 문제는 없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로 넘어오겠습니다. 후면부 넘어왔을 때 저는 일단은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고 금액대도 괜찮은 차량을 갖고 나온 겁니다. 네, 파워 트렁크 여기 버튼이 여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전방, 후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골프백 한 4-5개는 충분히 실리고, 여기 실내 공간, 그리고 약간 실내 이렇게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짐 싣는 데니까 크게 문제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튼 눌렀을 때 전반적으로 이렇게 잘 내려오고 또 여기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수석 좀 왔어요. 조수석 휀다, 문, 앞문, 앞 휀다까지 전혀 스크래치나 문콕은 전혀 보이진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휠 컨디션 똑같이 기능 남아있고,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독일 3사의 기능은 항상 키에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잠금 버튼 눌렀을 때 잠기고 또 열린 버튼을 두 번 누르고 길게, 두 번째 길게 누르면 모든 창문들이 내려가고 선루프가 이렇게 살짝 열린다는 거. 그리고 나는 이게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모르고 창문을 열고 내렸어요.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문 한 번 누르고 한 번은 마지막 잠금 버튼을 길게, 두 번째 때 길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잘 닫히고 열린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기능들 진짜 써먹으면 애용하기 되게 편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실내 타서 실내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실내로 가시죠. 네, 1590만 원인데 기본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고, 더우니까 에어컨을 살짝 좀 올려서, 그리고 어느 정도 옵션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설명드릴 거는, 자, 위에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키로수는 10만 4천 킬로, 10만 5천 킬로 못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좌측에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전자석 오토 윈도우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 쪽으로 내려오시면 여기 비상등 버튼 쪽 좌측을 운전석 쪽을 보시게 되면 요 내비게이션을 집어넣고 올릴 수 있다는 거. 이게 너무 보기 싫다. 그럼 넣고 다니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난 상관없다. 왜냐면 후방 카메라를 보려면 당연히 봐야 되니까. 그래갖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내비게이션은 솔직히 한국에서 쓸 일이 없습니다. 그냥 수입차 타시는 분들은 요걸 보지 말고 핸드폰 내비 사용하시는 거 강추드리고요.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오고 around view까지 장착이 돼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단 쪽으로 내려오시면 이제 여기 전자파킹 있고 오토 홀드 기능까지 여기 다 있고, 요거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데 요거 그냥 그거예요. 라디오 주파수 해주는 거고, 여기 스마트 키가 여기 있습니다. 이게 스타트 버튼 여기 있으니까 요거 눌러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소리 볼륨 하시고 음악 넘기는 거, 또 여기에 조그 셔터 버튼 이런 게 다 있다는 거. 그리고 얘는 따로 볼 게 없어요. 제가 BMW도 마찬가지고 설명을 드렸지만 차량 점검 및 이렇게 들어가시면 내가 이제 교체해야 될 게 떠요. 지금 여기는 아우디는 제게 문제인 게 뭐냐면 하나씩 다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 돼요. 이게 좀 문제예요. BM이 참 이런 건 잘 만들었어요. 자, 오일 레벨. 자, 지금 시동이 켜진 지 2분도 안 됐기 때문에 이건 확인하기 어렵고, 오일 레벨, 또 정비 주기, 뭐 차량 설정 들어가시게 되면 기본적인 시트나 뭐 스타일링, 뭐 안에 실내 ambient, 뭐 기타 등 이렇게 이런 옵션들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고, 여기서 이제 조작해서 구독자님께서 맞춰서 하시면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돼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까지 열선 시트 있고, 핸들 리모컨까지 장착이 돼 있습니다. 오디오나 사운드가 너무 기가 막히고, 저는 이거 하나 보여주고 싶어요. 이게 시동을 껐잖아요. 제가 왜 껐냐면 이 퍼포먼스가 이뻐요. 아우디는. 여기 보시면 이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면 띵, 요 퍼포먼스가 너무 이뻐요. 저는 이것 때문에 아우디를 산 거예요. 제가 요 퍼포먼스 때문에 아우디를 산 거였고, 근데 이거를 자주 보니까 금방 질리더라고요. <laughs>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나가서 총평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저랑 실외 실내까지 다 보셨고요. 제가 기본적인 옵션에 또 필요한 옵션이 뭐뭐 들어있는지 설명까지 다 드렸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의 교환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 금액은 1,590만 원에 구독자님들에게 전달해드리며, 이 차량은 2016년 2월에 추가 2016년에 나온 차량이고 4.0 TFSI 콰트로 차량입니다. 이 차량 휘발유 차량입니다. 여러분께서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제가 딜러로서 아는 정보에 대해서 구독자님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딜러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전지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